예, 안녕하세요. 지금 보이시는 이분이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핫하게 뜨고 있는 마이클 세일러라는 분이고요. 이분이 스물한 개의 비트코인 룰이라는 거를 어, 얘기를 했습니다. 또 하나 뜨고 있는 게 같이 말씀드릴 건데, 그 또한 마이클 세일러라는 이분이 발표를 한 건데요. 미국의 전략 자산을 비트코인으로 비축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그, 어, 첫 화면에 넣을 거고요. 이제 이분이 발표한 스물한 개 마지막 픽처에 나오는 그 화면입니다. 어, 좋아하면 이제 사랑의 표시대로 대신에 네, 비트코인 달라는 거고요. 이 마이클 세일러가 어, 스물한 개의 룰 마지막 어, 화면에 이거를 얘기하는데, 어, 전략 자산은 어떻게 에, 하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한 그 프레젠테이션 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그 senator가 미국 상원 의원이 어, 법안을 발의를 했고요. 아마 머지않아서 어, 레드 웨이브가 됐기 때문에 상하원, 대통령까지 전부 다 예, 공화당이 됐기 때문에 머지않아 어, 가능성이 굉장히 큰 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네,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예, 구독, 좋아요, 종목 추천이나 투자 권유 없음을 미리 말씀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을 추천하거나 아, 매입을 권유하는 건 절대 아니다. 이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먼저 간단하게 스물한 가지 비트코인 규칙, 그 마이클 세일러가 나중에 조금 이따가 제가 화면으로 하나하나 넘길 텐데 그거를 자세하게 먼저 좀 말씀을 드리고 화면에 넘어가 볼게요. 넘버 원, 비트코인을 이해한 사람만 비트코인을 사고요. 이해 못한 사람은 비난한다고 합니다. 비난하고 있어요. 지금 비난해요. 네. 찬성하기 전까지는 모든 사람들은 비트코인을 비난한답니다. 그리고 본인도 마이클 세일러도 끊임없이 지금 아마 개인적으로 아마 뭐 사토시가 정말 사, 어, 실존하는 사람인지 모르겠지만 어, 개인적으로는 아마 어, 가장 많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고 가장 오랫동안 연구한 사람이고 가장 신념에 차서 모든 걸 투자한 사람인데 여전히 끊임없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배우고 있다라고 본인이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단지 어, 프로토콜 혹은 소프트웨어 혹은 사람들 간의 인터랙션이 아니고요. 이거는 사이버 공간에 존재하는 경제적 머니터리 바이러스 같은 거다. 이게 이제 어, 머니, 자, 현금화할 수 있는 어, 바이러스 같은 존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전쟁, 재앙, 파괴 등에 의해서 어, 국가, 문화, 기업이 다 파괴되더라도 이런 혼란에 비트코인은 더 강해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모든 사람이 윈윈하는 거다. 카지노 게임은 특정 사람은 지지만, 그리고 부동산을 사면 특정 지역만 오르지만 비트코인은 그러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 지금 비트코인은 갑옷이 없는 사람은 보호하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뭘 얘기를 하냐면, 어, 비트코인으로 전환한 자산은 이십, 삼십 배 늘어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자산은 예, 위험성이 더 버블이 꺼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우주에서 유일하게 진심으로 소유할 수 있는 것이 비트코인이다. 윤리적으로 건전한 crypto 네트워크다. 이 키를 소유하는 것은 국가와 제도가 보호해주지 못한 장시간도 가능하다. 국가는 소멸할 수도 있고 제도는 없어질 수도 있지만 비트코인은 소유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일찍 매입할수록 예, 매입 가격에 걸맞는 어, 저가 매입 가격이 주어진다. 이 마이클 세일러는 약 팔백구십이 달러가 자기 매입 평균가라고 합니다. 지금 얼마죠? 뭐 대략 뭐 구만 달러라고 하면 거의 열 배 오른 거잖아요. 그죠? 네. 자, 비트코인을 사지, 사는 것만이 유일하게 잃지 않는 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매트릭스 영화를 나중에 이제 화면에 보여드리면서 매트릭스 영화를, 매트릭스를 벗어날 수 있는 티켓들은 비트코인 가격에 반영되어 있다. 비트코인을 알아야, 어, 사람들의 제한되어, 알아야 하는 사람들에는 제한되어 있다. 걔는 왜냐하면 그 찰리 멍거, 어, 워런 버핏은 부자이니까 몰라도 돼. 이 사람도 너무 많이 벌었어. 그래서 찰리 멍거와 워런 버핏은 굉장히 비트코인을 그 뭐 scam이다, 뭐 안 좋은 얘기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어, 일반 사람들은 비트코인, 워런 버핏은 찰리 멍거처럼 부자이지 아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알아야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당신이 아는 현재의 모든 경제, 정치, 번영 지식은 예, 무너질 수 있다. 경제 질병을 치료하는 것은 노란 비트코인인데 이게 뭐냐면 그 매트릭스에서 뭐 빨간 약, 노란 약 이렇게 하잖아요. 예, 그래서 어, 노란 비트코인 약을 먹는 거다. 그래야 치유가 된다. 비트코인에 찬성한다고 하여 다른 달러 같은 실질 화폐를 반대할 필요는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은 누구한테나 열려 있고요. 비트코인 안에서 생각하는 걸 배워라. 이제 이분, 이게 또 이분이 어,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컴퍼니를 세워서 한 일인데요. 차입해서 투자해라. 회사에서 차입해서 debt과 equity를 차입해서 투자를 했고요. 최근 사 년 평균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인데 물론 많이 올라서 그러긴 하죠. 이분은 앞으로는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향후 십 년 동안 평균 이십사 퍼센트 올라갈 거라고 얘기합니다. 제 얘기가 아니고요. 마이클 세일리의 얘기입니다. 마이클 세일리. 네. 연평균 이십사 퍼센트 올라갈 거라고 합니다. 연평균 계속해서 복리로. 네. 자, 당신이 비트코인으로 바꾸지 않는다면 비트코인, 즉 사이버 황소가 어, 당신을 바꿀 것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비트코인으로 어, 이제 자산을 바꾸지 않으면 어, 당신은 바꿈을 당할 거다 이거죠.
거짓말에 현혹되지 않는 레이저 눈을 가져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이게 지금 구만 달러, 뭐 십만 달러, 뭐 지금 그죠? 뭐 일억, 지금 일억 원 뭐 좀 넘었는데 이게 일억 달러, 천억이 되더라도 팔지 않고 다른 비즈니스 투자하지 마라. 계속 갖고 가라. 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비트코인을 존경하시고 이, 그러면 당신을 예, 웃게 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팔지 마세요. 이거는 생명이에요. 비트코인을 팔, 팔면 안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그림 있죠. 제가 비트코인을 사랑으로 뿌려라. 예, 사토시라는 사람은 어, 비트코인을 모르고 무시하는 사람들에게도 예, 비트코인이라는 사랑을 뿌렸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슬라이드는 네, 잠깐 이게 이제 전략자산 관련된 건데요. 요거는 다시 조금 먼저 이분이 그 이십일 룰을 먼저 얘기했기 때문에 요거를 잠깐 이제 아, 그림을 이렇게 예쁘게 좀 해놨어요. 그래서 그거를 어, 원, 투부터 한번 보죠. 자, 비트코인을 이해하는 사람에게, 그리고 비트코인을 이해 않는 사람은 비트코인을 네, 어, criticize 한다. 뭐 제가 이제 그 말을 다 설명했기 때문에 어, 뭐 이게 아까 제가 비트코인은 어, 케이오스, 국가가 마-, 망하고 제도가 망하고 이런 거에서 강하, 강하게 되고, 자, 뭐 여러 가지, 자, 비트코인이 뭐 여러 가지가 말씀은 다 드렸기 때문에, 자, 그림만 뭐 재미있게 보시고 굳이 네, 나중에 시간 있으면 이분이 룰에 대해서 이 하나하나 이렇게 제가 이제 스물한 개 룰을 다 간략하게 요약을 해드렸고요. 어, 이 제가 laser eye 말씀드렸죠. 속지 마라. 자, 이 이제 이분이 사십 분 동안 자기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 룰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한 거고요. 어, 비트코인을 사랑으로 퍼뜨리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분이 또 별도로 어, 미국이 전략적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가져야 한다는 거에 대해서 또, 어, 이틀 전에, 어, 강하게 얘기한 게 있는데요. 거기에 나온 자료를 잠깐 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분이 비트코인은 Sharpe ratio, 이게 Sharpe ratio가 높으면 좋은 거거든요. 물론 최근 오 년 동안에 가장 많이 올랐기 때문에 Sharpe ratio도 변동성도 크지만, 변동성도 크지만 수익률이 크기 때문에 변동성 대비한 수익률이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지금 비티씨가 제일 높고요. 뭐 에스피엑스, 이게 지금 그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이티에프예요. 그죠? 뭐 그리고 유로, 유럽, 유에스 달러, 그죠? 뭐 나머지들이 그렇게 어, 뭐 차이나, 그러니까 뭐 미국 지수, 뭐 음, 음, short-term debt, equity, long short. 이게 롱 숏은 이제 이게 그 육십 대 사십은 주식 육십, 사십, equity 이런 거거든요. 채권 이런 거거든요. 주식 육십, 채권 사십. 뭐 롱 숏 한 건 이게 헤지펀드거든요.
어, 주식을 어, 공매도도 하고 매수도 하고 동시에 하는 거요. 뭐 짧은 기간에 어, 채무, 채권 뭐 이런 게 다, 어, 다 따져도 변동성 감안해도 최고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Correlation이에요. 지금 어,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 비트코인하고 correlation이 백이면 똑같거든요. 일 대일하고. 근데 어, 십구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백. 백 퍼센트에 비해서. 마이너스는 유에스 달러. 달러는 반대로 가죠. 달러가 네, 유에스 달러 에스앤피 오백 지수하고는 굉장히 반대로 되어 있는데 어, 비티씨는 영이면은 관계가 없는 거고 역, 역상관관계거든요. 달러는. 네. 거의 백 대 이십이니까 영이면 상관관계가 제로거든요. 지 맘대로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비티씨는 사실은 비슷하게 움직이는 것 같지만 weekly 데이터로 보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그렇게 크게 연동되어 있지 않다. 백 움직일 때 이십 움직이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최근 십사 년 동안에 이게 이제 쫙, 예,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까지 어, 노란 게 비트코인이에요. 그 해에 가장 많이 올랐었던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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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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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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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찌, top top 오, 어, 그러네요. 그러면 보세요. 삼 년 동안 top을 했으니까 올해 내년까지는 top, 아, 그 다음에 꼴찌 갈 것 같아요. 그죠? 어, 그래서 네, 자, 농담입니다. 이렇게 해왔습니다. 그래서 가장 어, 강한 asset이었다. 어, 이렇게 자, 이 뭐가 좀 자세히 보시면 뭐 뭔가요? 이게 지금 제가 이게 워낙 화면을 캡처해서 Bitwise라는 데서 캡처 온 거여서 그렇지만 이거는 당연히 그 뭐 미국 그 주식, 채권 뭐, 뭐 이런 거예요. 네. 자, 이것도 조금 아까 너무 막 그 일, 이, 삼 등만 해야 되니까 정신이 없잖아요. 캡처가 깨끗하지 않은데 이거는 보시면 자, bond, gold, real estate, 에스앤피 오백, 엠 세븐, 여기에는 엔비디아 뭐 다 들어가 있죠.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네, 자, 비트코인 어, annualize예요. 이게 매년 수익률, 복리 수익률이거든요. 사 년 동안에 비트코인이 제일 많이 이겼어요. 까불지 마세요. 다른 거. 네, 이렇게 얘기해요. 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어, 골드가 아직은 시가총액이 대략 열 배입니다. 열 배. 비트코인이. 자, 어, 그렇지만 이거는 순수하게 비트코인만 따져서 시가총액이 어, 골드의 열 배고요. 시가총액에 에, 관련된 이티에프는 또 그렇지 않습니다. 자, 볼까요?
이거는 정부가 갖고 있는 비트코인의 어, 실제로 정부가 갖고 있는 수량이거든요. 자, 어제 지난번에 제가 그 비트코인의 총 개수가 이천이백만이거든요. 이십이 million이에요. 미국이 이십만 개를 갖고 있으니까, 물론 이건 이제 뭐, 뭐 산 것도 있고 범죄자로부터 뭐, 어, money laundering 한 거 뺏은 것도 있고 압류한 거죠. 범죄자들이 갖고 있는 거 이런 거 합해서 그런 건데요. 이십만 개예요. 대략 일 퍼센트가 이십만 개거든요. 최대 수량에. 그래서 미국이 전략 자산으로 사, 이거보다 더 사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현재 어, 이십만 개 갖고 있어요. 차이나가 개인은 금지를 했지만 지금 십구만 개 갖고 있어요. Number, number 투로, number three 유케이가 육만 천 개, 일 퍼센트, 영 점, 그죠? 거의 구 퍼센트, 그죠? 영 점, 영 점 오 퍼센트, 그죠? 엘살바도르, 하, 이 훌륭합니다. 이 엘살바도가 그 국가 전체를, 그죠? 예, 국가 전체를 아마, 어, 비트코인을 메인 통화로 바꾼다라고요. 자, 부템 나머지 이렇게 갖고 있습니다. 어, 이게 부템이 지금, 어, 차이나 옆에 있는 그 국가가 일, 이, 삼, 사네요. 글로벌 사 국가네요. 대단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뭐라고 하고 있느냐면 지금 자, just hold. 지금 갖고 있는 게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이십만 개니까 영 점 이 million이에요. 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개수를 지금 갖고 있는 거 이걸 그대로 갖고 있으면 이분이 갖고 있는, 그죠? 영 점 이를 똑같이 갖고 있는 거예요. 이분이 갖고 있는 가격에 따라서 아까 제가 십, 이분이 뭐 십 년 동안에 이십오 퍼센트 매년 복리로 증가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여러 가지 이제 이분이 갖고 있는 그 논리에 따르면 trillion, 이게 이제, 어, trillion이면 경이잖아요. 경, 그죠? 네, 경, 경 달러. 네, 이렇게 될 거다. 그런데 만약에 지금, 어, Lummis Bill이 뭐냐 하면 제가 조금 이따가 네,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네, 이분이, 어, 비트코인 이제 비트코인 Act를 발의를 했어요. 어, 이천이십사 년에 비트코인 Act를 발의했는데, 어, Lummis, Lummis Bill에 따라서 purchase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어, 원 million을 purchase 할 거예요. 영 점 이가 아니고 영 점 팔을 더 사는 거죠. 그래서 원 million이 되는 거예요. 이 팔십만 개를 더 사서 백만 개 채워요. 그러면 백만 개가 채우면 몇, 몇 개예요? 이게 총 이천이백만에 어, 그렇게 그래도 많지 않네요. 그죠? 다섯 배가 되긴 하지만, 아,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네. 그죠? 음. 네, 어찌됐든 Lummis Bill로 백만 개를 사면 십육 trillion 달러를 번다. 네. 자, 그리고 어, double max 하는 거죠. 이거에 더블, 그 다음에 triple 하고 트럼프 max. 아, 이거 트럼프 한번 세게 질러 보세요. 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지금 육백만 개를 산다. 그러면 이거에 대략 여섯 배, 대략 지금 이천이백만 개, 이천이백만 개에 십 퍼센트면 이백이십만 개인데, 그죠? 거의 이 정도면, 그죠? 이천, 그죠? 거의 삼분의 일을 사는 거네, 그죠? 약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사는 거예요, 비트코인에. 그러면 팔십일, 어, trillion dollars가 된다. 그래서 이십일 세기의 가장 위대한 deal이다. 이렇게, 어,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전략자산으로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이 일 점 팔 trillion인데 사십오 년, 대략 이십 년 후에는 이백팔십 trillion이 될 거다. 대략 몇 배입니까, 이거? 어, 두 배는 서른여섯 배고, 그죠? 음, 어, 네. 삼백육십인데, 어, 열 배면 십팔, 백 배면 백팔십, 그죠? 이백 배면 삼백육십, 아, 이백 배는 아니 한 백오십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네. 백오십 배 정도 늘어납니다. 이십 년 동안에. 디지털 asset은 일 trillion이 오백구십 배로 됩니다. 이 디지털 asset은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지금 보시면 지금 뭐 digital art, digital real estate, 우리도 대한민국을 지도로 디지털로 사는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죠? Digital equity, digital bond, digital currency 이런 것들로도 오백구십 배가 된다. 비트코인뿐만이 아니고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자, 어, crypto 관련된 어, 거를 잠깐 좀 이제 이분이 제가 이제 전체적 캡처를 한 게, 네, 이 지금 어, Crypto Renaissance라고 하는 제목으로 어, 마이클 세일러가 어, 켄트에서 지금 그 발표를 하신 거거든요. 자, 근데 이분이 어, crypto renaissance가 capital market을 revitalize 할 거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이천사십오 년도 되면 지금 비트코인이 아까 이백팔십 말씀드렸잖아요. 이백팔십 trillion 달러가 되면서 골드보다도 그죠? 거의 사, 오, 이십, 네, 육, 사, 이십사, 여섯 배 정도 커질 거다. 예. 아트보다도 훨씬 커질 거다. Digital equity가 어, 디, equity가 digital equity가 생기는 거죠. 그냥 equity가 아니죠. 본드가 아니라 digital bond가 생기고 money가 digital currency가 생길 거다. 그래서 실제 cash도 사라지진 않지만, 그죠? 예, 팔분의 일이 오, 구, 사십오, 구분의 일이 십분의 일은 digital currency일 거다. Real estate는 real estate는 예, 변하지 않는다. 어, 그럼 real estate는 괜찮은 거네요. 그죠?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네요. 어, 이건 괜찮네요. 그죠? 네.
자, 이분이 그 비트코인 Act인데요. 어, Lummis, Lummis, Lummis Bill이에요. 자, 이거를 지금 그 이분이 서, 여기서 설명한 거를 제가 캡처를 해왔는데요. 이게 뭐냐면 어, The Secretary는 어, 비트코인 purchase 프로그램을 해야 되는데 아까 이게 얼마 그랬죠? 팔십만 개를 사서 백만 개로 만드는 거잖아요. 어, 이십만 개 비트코인 매년 오 년 동안에 그렇게 하면 어, 어, 어떻게 돼요? 네, 백만, 원 million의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이게 지금 Lummis Bill이 어, 지금 그 국회에 지금 이제 Act of 이천이십사가 통과가 되면 실제로 이게 사는 거죠. 근데 만약에 보세요. 시장에서 백만 개를 매년 이십오만 개, 이십만 개씩 산다고 해보세요. 어마어마한 금액이었죠. 그죠? 자, 이게 purchase, 자, in a transparent, 그러니까 굉장히 투명하고 전략적인 방식으로 minimize market disruption. 이거 산다고 막 시장을 엄청나게, 그죠? 교란 올라간데 더 사가지고 폭등시키면 안 되고 싸게 살려고 하겠죠. 그래서 그 최대 주주가 주식을 사고 팔 때 한 것처럼 굉장히 transparent하고 전략적 방법으로 사겠다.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뭐냐면 비트코인 산 거는 under this section in Trust for United States. 비트코인을 산 거는 보유한다. 팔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